You have slain an enemy. Killing spree.
플로우본의 팔찌는 태초의 심장으로 변신해 협곡에서 마력을 뽐내는데요. 이 스킬은 플로우본의 패시브 스킬로 탄생의 우물에서 네 가지 강화 능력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플로우를 일 회 소모하여 강화된 기본 공격으로 범위 내 적에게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. 플로우본의 일 스킬은 주로 플로우를 쌓는 데 사용되는 스킬로 스킬 시전 시 다른 스킬의 쿨타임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. 동시에 플로우를 쌓아 체력을 회복하고 최대 구 회까지 플로우를 중첩합니다. 주변에 아군 영웅이나 병사가 있을 경우 체력을 추가로 회복하고 스킬 시전 시 주변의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밀어냅니다. 이 스킬은 플로우본의 유일한 제어 스킬로 처음 시전할 경우 범위 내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둔화시킵니다. 연속 시전 시 스킬이 강화되어 적을 추가로 띄우거나 기절시키는데 첫 번째 마법진을 적중하면 마법진의 피해가 증가하고 지속시간이 갱신되며 플로우를 사 회 소모의 스킬을 시전하면 해당 스킬의 쿨타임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삼 스킬은 지속 공격 스킬로 한 명의 적에게 지속 피해를 입히는 동시에 주변 적에게 광역 피해를 입힙니다. 또한 플로우를 오 회 소모에 시전하면 해당 스킬의 쿨타임이 사라집니다. 이 콤보는 플로우본의 주요 폭딜 콤보로 먼저 궁극기로 적을 지속적으로 공격한 뒤 병사단과 아군에게 일 스킬을 시전해 플로우를 쌓습니다. 이후 플로우를 소모해 쿨타임 없이 이 스킬을 시전하고 다단 제어를 가해 공격을 퍼부은 뒤 강화된 기본 공격으로 마무리합니다. 플로우본은 일 레벨의 이 스킬을 주력으로 사용해 라인을 빠르게 정리해야 합니다. 병사단이 모이는 지점에 마법진을 생성하면 여러 병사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죠. 사 레벨의 궁극기가 해제되면 이 스킬을 여러 번 시전해 적을 제어하고 체력을 소모시킵니다. 이때 기회가 보인다면 단독으로 처치해 라인전에서 우위를 점합니다. 한타시에 주로 후방 포지션을 맡는 플로우본은 이 스킬의 제어 효과를 이용해 아군의 공격에 호응하며 적을 견제하고 적의 체력이 충분히 소모되면 궁극기로 진입하여 마무리합니다. 만약 적이 파고들어온다면 적의 공격을 예측해 점멸로 피한 뒤 콤보를 구사하여 역으로 처치합니다. 매치 초반 플로우본은 라인전 능력이 약하므로 성장에 주력해야 합니다. 그 후 사 레벨의 궁극기를 해제하면 공격 능력이 향상되는데 이때 궁극기와 이 스킬의 제어 효과를 이용해 혼자 있는 적을 노려 우위를 점해야 합니다. 매치가 중후반에 접어들어 장비가 갖춰지면 플로우본은 스킬 콤보 한 번으로 높은 폭발 피해를 입혀 적군의 핵심 영웅을 손쉽게 처치할 수 있으며 적군 전방 영웅에게도 큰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.
Surging sorcery! Unleash the unlimited!
So strange and familiar.